해시 송가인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그녀와 함께하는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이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에 팬들과 만난다. 그녀의 음악과 매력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되면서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일. 송가인 매주 화요일을 책임진다. 송가인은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음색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다. 그녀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이나 라이브 방송은 매번 화제를 모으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녀는 다양한 방식으로 대중과 만나고 있다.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는 이제 송가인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를 가까이에서 들을 수 있는 이 시간은 팬들에게 소중한 순간이 될 것이다. 이. 어떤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을까? 송가인의 방송이나 무대에서는 다양한 콘텐츠가 기대된다. 송가인의 감성 가득한 라이브 무대를 매주 감상할 수 있다. 팬들과의 소통, 실시간 댓글을 통해 팬들의 질문에 답하며 더욱 가까운 교감을 나눈다. 특별 게스트 초대, 다양한 아티스트와의 컬래버레이션 무대도 기대된다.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송가인의 일상과 무대 뒤 이야기도 전해진다. 삼. 팬들의 기대감 폭발, 화요일이 기다려진다. 송가인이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에 팬들과 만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반응이 뜨겁다. 이제 화요일 밤은 무조건 송가인과 함께, 매주 본방 사수할게요. 라이브 무대 기대됩니다 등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그녀의 생생한 목소리와 감미로운 무대를 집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팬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다. 사. 트로트 여왕 송가인의 끝없는 도전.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 앞으로 어떤 특별한 콘텐츠로 대중을 사로잡을지 기대가 모인다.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송가인. 그녀와 함께하는 화요일 밤, 놓칠 수 없는 시간이 될 것이다. 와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녀는 다양한 방식으로 대중과 만나고 있다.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는 이제 송가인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를 가까이에서 들을 수 있는 이 시간은 팬들에게 소중한 순간이 될 것이다. 이. 어떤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을까? 송가인의 방송이나 무대에서는 다양한 콘텐츠가 기대된다. 송가인의 감성 가득한 라이브 무대를 매주 감상할 수 있다. 팬들과의 소통, 실시간 댓글을 통해 팬들의 질문에 답하며 더욱 가까운 교감을 나눈다. 특별 게스트 초대,